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젤라입니다. 안녕. 자, 오늘도 쉽겟과 함께하는 타오바오 하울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하나씩 또 뜯어볼까요? 짠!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양산인데요. 이거는 쉽겟에서 메인 화면에 있던 짠! 이렇게 생긴 양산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검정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햇빛을 굉장히 잘 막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크기도 굉장히 적당하고 접었을 때는 되게 미니멀하거든요. 그래서 들고 다닐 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무늬가 굉장히 여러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고 좋아하시는 무늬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가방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런 사이즈의 가방을 굉장히 좋아해요. 안에 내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왠지 흰색도 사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죠. 보시면은 여기 수납 공간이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지퍼 열면 안에 또 있어요. 이렇게 엄청 크게 있거든요. 대박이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거기 안에 또 자크가 있어요. 또 지퍼가 달려 있어가지고 저같이 파우치 잘 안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립스틱, 카드, 핸드폰 이런 거 다 뒹굴잖아요. 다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가방인데 미니 사이즈인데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끔 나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해가지고 뭔가 심플한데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금색 체인도 굉장히 예쁘고 고급져요. 엄청 싸게 샀거든요. 근데 굉장히 고급져가지고 이거를 다른 색상도 지금 좀 질러야 되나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아, 귀여워. 짠! 여러분 귀엽죠? 당근무늬인데 타오바오에서 엑스라지를 시키면 X 정도, 아니, 라지 정도의 사이즈가 와요. 그래서 요거를 시켰는데 와, 이거 뭐 약간 재질이 인견 재질 비슷한 재질이어가지고 엄청 땀 흡수도 잘 될 것 같고 뭔가 굉장히 시원할 것 같은 그런 옷이고, 여기 보시면은 포켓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느질이 굉장히 꼼꼼하게 돼 있고 마감 처리가 굉장히 잘 돼 있네요. 되게 잘 샀다. 자, 그리고 다음! 자, 다음은 바로 짠! 흰색 바지예요, 여러분. 제가 흰색 바지가 있는데 겨울 거라서 너무 두꺼워가지고 여름용이 좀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는 이런 편한 바지가 굉장히 굉장히 필요했고, 좀 약간 하이 웨이스트처럼 배꼽 위까지 올라오는 바지가 가지고 싶었는데 그림상에서는 그러했거든요. 근데 제가 키가 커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약간 마 소재같이 좀 뭔지 아시죠? 약간 까끌까끌한 여름용 소재처럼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액세서리 편입니다. 이번에 제가 액세서리를 좀 샀어요. 이거 보자마자 샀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가격도 저렴한데 그냥 딱 보기에 굉장히 괜찮아요. 너무 색깔도 예쁘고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는 자세히 안 보이니까. 자, 그리고 다음 귀걸이입니다, 여러분. 요것도 아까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의 귀걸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핑크, 블루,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섞여있는 삼각형 모양의 귀걸이입니다. 요즘 요런 파스텔 기온의 귀걸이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 요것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이거 봐요. 엄청 귀엽죠? 이 파인애플이랑 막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막 버릴 구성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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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사왔지 뭡니까. <laughs> 그냥 가까이서 보기에도 굉장히 괜찮고 되게 버릴 구성이 하나도 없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귀걸이에요. 진짜 귀걸이가 너무 많아져서 큰일 났어요. 자, 그리고 목걸이입니다, 여러분. 이 목걸이들은 제가 세트로 샀는데 그냥 요 한 묶음이 얼마 이렇게 해서 샀어요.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샀고요. 제가 대표적으로 하나만 착용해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괜찮죠, 여러분? 엄청 저렴한 가격에 샀는데 되게 괜찮지 않나요? 일단 이렇게 해서 6개 세트로 왔어요. 요 착용샷은 나중에 인스타에 아마 야금야금 올라갈 겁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마음에 드는 목걸이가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거는 또 목걸이에요. 짠! 요렇게 심플하게 생긴 목걸이입니다. 이거 봐요. 이쁘죠, 여러분? 겁나 이쁘다. 심플하게 약간 좀 옷이 더 파여 있어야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요. 여기 하나 더 있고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예쁜 걸 잘 샀네요. 이거는 여러분 헤어 액세서리인데요. 짠! 요렇게 생긴 액세서리인데요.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시죠? 제가 머리 한번 꽂아볼게요. 이렇게 삥 이렇게 보이게. 제 나이에 안 어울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또 이런 걸 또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이거 괜찮네. 여름에 포인트 같은 거 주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샀네. 저렴하게 엄청 잘 샀고 이게 저는 되게 흐물흐물 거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약간 살짝 철사와 실 중간 정도의 빳빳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막 바람이 불어도 미친 듯이 날리거나 그럴 것 같지도 않고 오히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쁘다. 이 진주알 같은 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제가 여러분 양덕인 거 아시죠? 고양이라고 하면 제가 그냥 완전 눈이 뒤집혀서 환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고양이 브로치예요. 두 개는 발바닥이고 하나는 그냥 고양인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고양이 똥구멍까지 너무 귀엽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 핫도핫도 네일에 엄청 빠져있거든요, 여러분. 아니, 스티커를 붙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스티커 위에다가 젤네일을 바르면은 한 10일 정도 가고, 그리고 또 지루할 때마다 바로바로 체인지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 타오바오에서 엄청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여러분. 짠! 여러분, 이거는 패디예요. 패디. 발톱에다가 하는 거. 이거 그냥 딱 보기에는 굉장히 괜찮아요. 굉장히 괜찮고, 요거는 네일입니다, 여러분. 짠! 요렇게 네일로 되어 있는데 귀엽죠? 체크무늬 핑크. 이거는 제가 지금 제 손에는 핫도핫도가 붙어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며칠 전에 붙여가지고 아마 다음 주쯤에 제가 10일에 한 번씩 갈기 때문에 다음 주쯤에 아마 이거가 떨어질 거예요. 그냥 지금 이렇게 딱 봤을 때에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거의 10분의 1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잘 사서 만약에 이게 잘 되면 이거 한동안 네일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저렴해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약간 리빙 용품이 되겠네요. 그렇지만 제일 처음 보여드릴 물건은 예쁜 쓰레기. <laughs> 해리포터 노래! 제가 해리포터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 해리포터 노래. 제가 돌려서 들어야 되는 건가 봐요. 손가락 얇아지겠다. 손가락 살 빠지겠다. 와우. 짠! 이게 뭘까요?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요거는 chopper라는 건데요. 야채를 다질 수 있는, 그냥 뭐 여러 가지 고기도 다질 수 있고 다 다질 수 있는 수동으로 하는 다짐기예요. 제가 다이어트 음식 만들 때 항상 칼로 다졌는데 조금 편함을 추구하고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다이어터들 사이에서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던 차퍼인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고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이네요, 여러분. <laughs> 이것도 제가 아마 다이어트 브이로그에서 쓸 거예요, 언젠가. 그러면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마우스 패드예요. 책상을 좀 깔끔하게 할 겸 이거 일부러 이제 책상을 좀 덮으려고 제가 엄청 큰 사이즈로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위에 키보드도 놓고 뭐 공부할 때 그냥 종이 같은 거 올려놓고 하고 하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고, 이거는 여러분 가방을 걸 수 있는 리빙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잘 모르시겠죠? 이렇게 이쪽에 있고 아까 제가 산 가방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방을 양쪽에 넣을 수 있어요. 한쪽이 아니고 이렇게 양쪽으로. 벌써 마지막이 되었어요, 여러분. 엥? 얘는 뭐야? 자, 이게 뭐냐면 저는 처음에 엄청 큰 게 와가지고 이게 뭔가 했는데, 아, 이거 되게 무겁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욕실 앞에 놓는 엄청 빨리 마르는 매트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번 하울은 요렇게 또 끝이 났어요. 제 장바구니는 또 항상 채워져 있기 때문에 요거 끝나면은 바로 또 주문을 해서 다음 하울을 준비를 할 거고요. 너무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막 장바구니 찜한 목록이 엄청 지금 쉽게 장바구니랑 찜 목록이 주르르륵 돼 있어요, 지금. 다음 제 장바구니에도 잠옷이 2개나 있고 옷도 있고 뭐가 굉장히 많아요. 다음 하울도 기대를 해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